428장 찬양합니다. 428장입니다. 428장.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비영광 빛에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누가복음 5장입니다. 누가복음 5장 37절 38절 말씀. 누가복음 5장 37절 38절입니다. 안용호 집사님 소원예물 선교헌금, 박태복 집사님 감사헌금, 김희숙 권사님 감사헌금, 윤혜영 권사님 일천번제 드리셨습니다. 누가복음 5장 37절 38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가 쏟아지고 부대도 못 쓰게 되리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할 것이니라. 아멘. 누가복음 5장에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그 세리 마태를 제자로 부르시는 그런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이제 세리로 살아봤으니까 이제 죄인이라고 볼 수 있죠. 그 당시에는 이제 세리를 창기와 함께 유대 사회에서는 경멸의 대상이다라고 그렇게 여겨졌으니까 그런 세리를 예수님께서 제자로 받으셨다라는 것은 되게 이제 유대 사회에서는 이제 충격적인 일이죠. 창기를 제자로 받는 거하고 똑같은 그런 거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제 불편하게 생각할 수밖에 없겠죠. 그 중에서 제일 불편한 사람들이 이제 바리새인들, 이런 사람들은 정말 불편하겠죠. 그래서 이제 마태가 잔치를 벌여요. 마치 우리 지금 숨파티 하듯이 이렇게 사람들을 초청해서 이렇게 잔치를 벌이니까 거기서 이제 같이 밥을 먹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도 같이 식사를 하시면서 이제 파이팅을 다지는 그런 어떤 자리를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걸 보고 이제 바리새인은 보기가 싫은 거죠. 그래서 어깃장을 놓습니다. 5장 33절에 보시면 뭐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 그들이 예수께 말하되 요한의 제자는 자주 금식하고 기도하고 바리새인들의 제자들도 또한 그리하되 당신의 제자들은 먹고 마시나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게 이제 여러 가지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바리새인들의 제자들이라고 그랬으니까 자기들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금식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실제로 이제 바리새인들, 신실한 바리새인들은 일주일에 두 번을 금식을 하거든요. 월요일과 목요일 이렇게 이제 금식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열심히 금식하는데 당신들은 먹고 마시기에 그냥 빠져 있군요. 더더군다나 창기와도 같은 저 세리와 함께 숨파티를 하고 있다니 이 말이나 되는 일인가, 그런 어떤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죠. 더더군다나 이 말 하는 사람이 되게 이렇게 아주 좀 뭐랄까요, 좀 영리하다 또는 뭐 영악하다라고 할 수 있는 게, 요한의 제자는 자주 금식했다, 자주 금식하면서 기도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요한이 누굽니까? 바로 세례 요한을 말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라이벌, 업계의 이제 경쟁자라고 볼 수 있는 그 세례 요한을 슬쩍 거론하면서, 아니 그 세례 요한 그리고 요한을 따르는 사람들은 열심히 이렇게 금식하며 기도하던데 도대체 당신의 선생 그 예수 저 사람은 내가 금식하는 꼴을 못 봤네, 또는 뭐 기도하는 꼴을 못 봤네, 뭐 자기가 안 볼 때 기도했겠죠. 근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안 봤으면 안 본 거잖아, 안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이제 꼴을 못 봤네 하면서 슬쩍 거론을 하는 겁니다. 그 예수님의 어떤 그 자존심을 건드리는 그런 심리전을 구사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뭡니까? 우리 바리새인들은 율법의 수호자다. 근데 예수와 예수를 따르는 자들은 율법의 파괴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 얘기를 하는 가운데 나온 얘기가 뭐냐? 바로 오늘 본문에 읽었던 말씀입니다. 38절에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지 새 포도주를 헌 가죽 부대에 넣으면은 이게 터져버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의 그 받아치심도 대단하시죠. 예수님도 이제 아주 뭐 말펀치가 대단하신 분이셔가지고 쉽게 말해서 바리새인들 너희들은 그 낡은 부대야, 너희들은 낡았어, 헌 거야, 헌 거. 그리고 우리는 새 부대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새 포도주의 시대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바리새인과 예수님은 사사건건 충돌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죠. 왜 이렇게 이제 자꾸 충돌하는가? 제가 뭐 지난주인가 지지난주인가 뭐 기억이 잘 안 납니다만 그때도 한번 저기 언급을 한번 해드렸습니다만, 이 바리새인과 그 예수님은 그 살아가는 시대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슨 말인고 하니, 바리새인들이 태동하고 만들어진 그 시대는 어떤 시대인가? 그때는 겨울이었다라는 것이죠. 겨울. 성전도 없고 말 그대로 이제 메시아도 없고 선지자도 없고 아무것도 붙들 것이 없는 겨울이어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게 뭐냐? 율법만 붙들고 있는 것이죠. 율법, 씨앗만 들고 있는 그런 시대였다라는 것입니다. 겨울에는 어떤 전략을 써야 됩니까? 축소 전략을 써야 되는 것이죠. 불경기 때 사업 확장하고 이러면 망하죠. 여러분, 불경기다 하면은 내가 있는 사업이나 알짜 사업이나 그대로 쭉 갖고 있으면서 버티는 과정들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축소 전략이라고 말할 수 있죠. 씨앗만 움켜쥐고 있어야 된다. 핵심만 붙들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시대를 살았던 사람들이 누구냐? 바로 바리새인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율법에 집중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지만 여러분, 예수님 시대로부터 해서 이제 봄이 왔습니다. 봄에는 어떤 전략을 쓰게 됩니까? 확대 전략을 쓰게 되는 것이죠. 확장 전략 또는 확대 전략을 쓰는 겁니다. 당연히 봄이 되면은 물과 양분이 풍부하니까 씨앗이 그냥 씨앗 상태로 있는 것이 아니라 발아를 하게 되고 줄기가 올라오고 잎도 나고 꽃도 피고 그렇게 자라 올라오게 된다. 쑥쑥 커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 시대는 이제 봄의 시대이기 때문에 확장 전략을 쓰게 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 확장 전략이 뭡니까? 율법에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사랑으로 뻗어나가는 것이죠. 사랑의 꽃을 피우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바리새인들은 어찌 보면 율법 시대의 끝물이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 예수님은 사랑 시대의 시작을 알린 분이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은 이제 지금은 율법 시대가 아니야. 너희들이 자꾸만 이제 옛날 율법 시대의 그런 메시지를 가지고 또는 어떤 규범을 가지고 나를 따라오려고 한다면은 아마 너희들은 대단히 힘들 거야. 그 얘기를 하고 계신 것이죠. 뭐 대표적인 어떤 그 시대의 변화를 알리는 게 그 베드로가 욥바에서 환상을 보지 않습니까? 주머니 속에 들어있는 그 부정한 음식들. 왜 성경에 보시면, 구약에 보시면은 왜 저기 먹지 말라 먹어라 하는 그런 음식들 있잖아요. 먹지 말라 한 것들이 가득 들어있는데 하늘에서 소리가 나기를 잡아먹어라 잡아먹어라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제가 저 부정한 것을 어떻게 먹을 수 있습니까? 잡아먹어라 라는 것이죠. 알고 보니까 나중에 이제 고넬료를 만나게 되는 그런 이야기로 연결됩니다만, 아니 뭐 언제는 먹지 말라 그랬다가 또 언제는 먹으라 그랬다가 왜 그렇게 하나요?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시대가 바뀌었다. 말 그대로 옛날에는 말 그대로 이제 그 겨울의 시대였고 율법의 시대였다면 지금은 사랑의 시대고 확장의 시대이기 때문에 시대가 바뀌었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말 그대로 이제 바리새인들은 지금 시대가 바뀌었다라는 것을 모르고 있는 것이죠. 여전히 이제 겨울잠을 자고 있는 것이고 동면 상태에 들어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왜 저 사람들이 저렇게 하고 돌아다니고 있지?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모습이다. 어떻게 보면 영적인 어떤 뒤처진 사람들, 영적으로 이제 옛날 사람들, 말 그대로 이제 영적인 어떤 참 흘러간 사람들이 돼버리고 말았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새로운 시대의 새로운 말씀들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바리새인과 예수님의 메시지는 자꾸만 이제 충돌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도 왜 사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제 신약으로 넘어왔습니다만, 저도 뭐 붙어 있으니까 저기 설교는 해드립니다만 구약 성경 읽다가 신약 성경 읽으면 사실 좀 어지럽죠. 솔직히 어지러워야 정상인 거거든요. 왜냐하면은 같은 하나님이 맞나 싶을 정도로 전혀 어떤 다른 메시지의 어떤 흐름들을 가지고 있죠. 뭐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제 2세기 때 말시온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이 이단으로 찍힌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구약을 부정했기 때문에. 근데 이제 구약 성경이 왜 필요해? 이거 다 떼버리고 신약에 몇 가지만 있으면 충분해라고 이렇게 주장했던 사람이 말시온이죠. 이단으로 찍혀가지고 그 사람이 이제 뭐 정죄당했습니다만, 어쨌든 여러분 결국에는 그만큼 이 메시지가 다른 것이죠. 구약의 어조와 신약의 어조, 구약의 메시지와 신약의 메시지가 전혀 어지러울 정도로 서로 다른 모습이다. 물론 여러분 구약이 필요 없냐? 그렇지 않습니다. 구약 성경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을 더, 또 하나님의 뜻을 더욱더 풍성하게 이해를 하고 받아들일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그만큼 어떤 시대의 메시지가 다르다. 그 이유는 뭐냐? 아까는 겨울이었고 지금 봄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에도 마찬가지겠죠. 오늘날에도 지금의 시대는 어떤 시대인가 하는 것들을 좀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지금 시대는 어떤 흐름 속에 있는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우리 예전에는 이랬는데 그것만 만약에 주장하고 있다면은 교회가 어떤 시대의 변화를 따라 가지를 못한 채 도태되는, 바리새인이 딴 게 아니라 사실은 이제 변하지 않는 교회라면은 그게 바리새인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새로운 시대의 어떤 메시지를 우리에게 던지시는데, 근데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해하지 못한다면은 이제 시대에 도태되고 만다라는 것이죠. 이거 뭐 여담입니다만 이 점성학이라고 있죠. 천문학의 뭐 아버지라고 하는 점성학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 점성학에서는 그 시대를 2160년마다 바뀐다라고 보거든요. 그래가지고 거의 이제 예수님 등장하실 그 무렵이 무슨 시대니까 시작되느냐? 물고기 자리가 시작된다는 것이죠. 그전에는 양자리였는데 물고기 자리가 시작됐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익두스가 그래서 나왔는지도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렇게 물고기 자리가 시작되어 시대가 바뀌었다라는 것입니다. 점성학에서도 그런 얘기들을 해요. 그럼 이제 2160년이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지금도 이제 어떤 새로운 시대의 어떤 변화, 전환점이 있다라고 이제 볼 수도 있는 거겠죠. 그쪽 얘기를 따르자면은. 근데 그거 아니더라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가 분명히 과학 문명이 발달되고 또 여러 가지 어떤 개인의 어떤 영적인 욕구들이 달라지고 어떤 변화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우리 교회에도 그런 변화들을 수용하고 또는 발맞춰가고 또는 거기에 대응하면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또 순파티도 하고 그렇게 예수님의 어떤 사랑을 증거할 때에 비로소 그 교회가 생명력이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더 나아가서는 그 하나님의 뜻이 여전히 우리를 통해서 선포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마치 바리새인과 같이 우리 때는 안 그랬는데, 우리 때는 이렇게 했는데, 뭐 그런 어떤 주장 또는 생각만을 가지고 살아간다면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겠죠. 너는 헌부대라서 그래. 헌부대라서 그래. 지금은 새 부대의 시대야. 새로운 어떤 메시지가 우리에게 주어졌어 라고 말할 수 있는 거겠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님과 함께 어떤 새로운 시대를 담아낼 수 있는 그런 가족 부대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봄의 메시지를 주셨는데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사랑을 통해서 품어주고 섬기고 그렇게 불러 모으고 회복하는 그런 예수님의 그 사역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고 증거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래서 온전히 우리 행복축제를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 예수님의 사랑이 나타나서 저들의 삶이 달라지고 부흥케 되는 역사들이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다시 한번 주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주의 말씀을 힘있게 전하는 사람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우리가 옛사람의 생각을 가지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좇아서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시옵시고 우리가 정말 주여 예수님의 그 사랑을 증거할 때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만나게 도와주시옵시고 은혜를 받게 도와주시옵시고 다시 한번 변화받는 은혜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엎드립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정말 주여 모든 휘장을 찢으시고 주님 앞에 나아가 성소에 나아갈 담력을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예수 이름으로 말미암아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 기도 가운데 역사하시고 아버지 들어주시고 은혜 내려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온전히 우리 가운데 연약한 지체들을 기억하여 주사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만져주시고 새롭게 하시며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